2년 전에 이렇게 뭐 중간에서 좀 떨어지고 난 다음에 다시 한번 뭐 꼭 도전해보겠다고 그때 마음을 먹었었고요. 2년 걸렸습니다.
올해가 마지막이라고 <laughs> 생각하고서 지원을 좀 했던 것 같고요.
우리 서비스가 어디까지 나아갈 수 있고 우리 프로덕트가 어디까지 나아갈 수 있을까 좀 생각하게 된 계기가 된 것 같아요.
결선이 목표였고요. 우승을 목표로 하고 있기 때문에 예선과 본선은 지나가는 길이다.
계속 심장은 두근두근 거리고 있어요. 머릿속이 하얘져요. 하얘져서 아무것도 기억이 안 나고 질문한 것도 그래서 많이 연습했습니다. 많은 분들이 보고 있다라는 느낌을 받으니까 그때부터 이제 좀 공포증이 생긴 것 같습니다.
한 본선까지는 가지 않겠나 생각을 했는데 <laughs> 발표하다 보니까 안 될 것 같더라고요. 그래도 시작을 했으니까 열심히 했습니다.
저는 모든 거에서도 확신을 가질 수 없다고 생각은 하고요. 사업에서 아무리 잘 되고 있어도 한 번에 어그러질 수 있는 것처럼 저는 경진대회든 어떤 거에서도 확신은 없고 저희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할 뿐이고요. 그 최선에 따른 그 결과는 그 심사해 주시는 분들이 저희는 공감을 해주냐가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
그냥 마음 비우고 되면 감사하고 뭐 아니어도 어쩔 수 없고. <laughs>
갖고 충분히 뭔가 사업화를 해 나갈 수 있는 환경을 만드신 거예요?
그리고 이제 그것도 의미가 있겠지만 어떤 경쟁력이 있어야 들어야 된다고.
이름이랑 하는 거 외에 또 있으세요? 자체 기반으로.
처음에는 이렇게 여러 단계를 거칠 줄 모르고 시작을 했습니다. 근데 보면은 예선, 본선, 과정 과정 올라오면서 조금씩 어려운 관문을 넘어가면서 저희도 그만큼 조금씩 성장하고 있구나 하는 걸 갖다가 느꼈습니다.
네, 이 과정을 통해서 이렇게 사업을 다듬는 데 도움이 많이 됐는데 이렇게 뭐 영국이라든가 케냐, 네덜란드에서 한꺼번에 관심을 받으니까 아, 우리가 이 멘토링과 피드백을 받으면서 다듬어 나갔던 게 주효했구나. 그 팀원들끼리 굉장히 동기가 부여되고 사기가 올라갈 수 있는 기회가 됐죠.
어쨌든 본선만 통과한 것만 해도 저희는 사실 굉장히 벅차고요. 장관상을 한번 받아보지. <laughs> 그래도 주신다면은 저는 뭐 고맙게, 네, 잘 부탁드립니다. <laughs>
마산에 이어서 두 번째.
논문이 정말 긍정적이죠. 표정이 너무 안 좋아서 VC 심사위원분들.
이것도 지금 분자진단 플랫폼은.
따라 자체도 지금 시장이 좀 더 커질
그동안의 IR 관련된 어떤 진행이나 아니면은 발표 태도, 그런 부분을 직접 이제 오프라인에서 이제 교육을 받았었는데 굉장히 큰 도움이 됐고요. 그리고 저희 전체 사업의 어떤 스토리 라인을 잡아가는 그런 어떤 교육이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저 나름대로는 굉장히 많이 배웠고 한층 더 이렇게 성숙된 그런 계기가 되었다고 생각을 합니다.
역량 강화 교육을 받으면서 올 한 해 IR 자료를 엄청나게 많이 만들었거든요. 발표도 많이 하고 데모 데이도 참석하고 이쯤 하면 됐겠지라고 생각했는데 아니었습니다. 다시 거기서 컨설팅을 받으면서 저 같은 경우에는 오프닝, 클로징 부분에 어떤 부분이 좀 포인트가 필요한 것 같다라는 이런 구체적인 교육을 받을 수 있었던 그런 기억이 많이 납니다.
스팟이 있어야 되는데.
뭐 하여튼 눈 딱 감고 해야죠 뭐.
최대한 긴장을 안 하고 원래 기존에 가지고 있던 저의 생각 그리고 우리 회사의 목표 이런 부분들을 잘 반영을 해가지고 그 앞에 VC 분들께 투자하고 싶지 <laughs> 이렇게 네, 잘 표현해 보겠습니다.
실제 굉장히 큰 가속 페달을 밟은 느낌을 받고 있어요. 그래서 기업이 나아갈 방향도 조금 더 명확해졌고 투자 부분에 있어서도 도움을 받고 있고 저희 회사 입장에서는 굉장히 빠른 가속 페달을 밟은 느낌이 있어서 저는 너무 좋습니다.
사업을 하고 기업을 운영하면서 느낀 점은 혼자서는 할 수 없다는 점이었습니다. 나보다 더 뛰어나고 우수한 사람들에게 조언을 듣고 피드백을 듣고 그들의 조언을 어떻게 내 사업에 적용해서 고객에게 가치 있는 서비스를 제공할 것인가, 이런 고민이 계속 지속되어야 되는데, 이런 측면에서 농식품 창업 콘테스트가 굉장히 도움이 됐고 깊게 고민해 볼 수 있는 계기가 됐습니다.
굉장히 힘이 많이 됐습니다. 이거 하면서 부족했던 부분을 찾았던 게 가장 큰 힘인 것 같습니다. 컨테스트를 준비하면서 저희가 어떤 부분이 부족하고 어떤 부분은 챌린지다, 또 어떤 부분은 괜찮다라는 부분을 스스로 평가하는 계기가 된 게 가장 소중한 시간인 것 같습니다.
뭐라고 해야 될까요? 대표로서 더 자신감 있게 더 나아가자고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예. 그리고 이제 상금이 있으니까. <laughs> 상금이 있으니까 뭐랄까 우선은 회식을 할 것이고, 맛있는 회식을 할 것이고, 어떤 확신을 더 심어주겠죠. 그리고 더 가열차게 나아갈 수 있다는 걸 좀 보여줄 수 있을 것 같고요.
도전하고 자신감을 찾는 과정이다.